연각은 체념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그죠? 체념이 뭐예요? 정진동 씨? 포기하는 게 체념이지요? 그럼 이 채자인데, 예? 이거 채자를, 이 채자가 무슨 채자인 줄 알아요? 살필 채, 진리할 때 채자예요. 그래서 염을 이렇게 쓰면, 예? 진리를 생각하는 거잖아. 근데 왜 체념이 포기하는 거야? 이상하지요? 희망을 버리고 단념하는 것. 그 다음에 뭐? 깨달음을 얻으려고 하는 것. 두 개가 있어요. 이해됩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체념 그러면은 나쁜 쪽으로 포기하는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지요? 근데 체념 그러면 진리를 추구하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연각이 깨달음과 단념하는 마음이에요. 아까 포기하는 마음이라 그랬죠? 체념이? 근데 연각이 사실은 그런 경지를 말하는 거예요. 각법. 각 깨우칠 각자입니다. 법을, 진리를 깨우친 거야. 진리를 깨우쳤는데 어떻게? 어떻게? 지 혼자. 이기적이야. 예? 타인보다 자기 우선이야. 우리 자연인. 예? 텔레비에 자연인 보지야? 그 사람도 사회에서 너무 힘드니까 자연에 가서 속 편하게 살고 있지야? 그지야? 그게 어떻게 보면은 연각이야. 각법, 깨달은 거야. 사회에서 못 살겠으니까 혼자 들어갔지. 누구랑 살아? 혼자 살지. 예? 다른 사람은 가족들 같이 있어요, 그게? 부모가 같이 있어? 형제가 같이 있어? 부인이 있어요? 자식이 있어요? 혼자 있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말하는 연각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심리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 혼자서 이기적으로 다른 사람보다는 내 피해를 끼친다는 게 아닙니다. 그 자연인이 산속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 끼쳐요? 안 끼치죠. 그런 상태를 각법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좁은 깨달음은 깨달음인데 깨달았잖아. 각법. 깨달을 각자잖아요. 그죠? 깨달음은 깨달음인데 어떤 거? 좁은. 소성 대성으로 나누자면 소성. 예? 스님들이 배운 거를, 예? 배운 거를 안 가르쳐줘. 상생이라고 그랬어. 예? 저것끼리만 알아. 그게 중요하기는 중요한데, 예? 요리집에 가면은 그 배합 비율 있지요? 가르쳐줘, 안 가르쳐줘? 절대 안 가르쳐주지. 근데 사고 나서 그 사람은 길 가다가 격사해서 죽어버렸어. 그 비법이 남아요, 안 남아요? 그렇게 해서 고조선부터 조선, 대한민국에 넘어오는 동안 중요한 그 기술 전통이 다 사라졌어. 예? 고려청자 지금 만들어, 안 만들어? 만들기는 만드는데 옛날만큼 못해요. 예? 해동검도하고 저 뭐 간판 걸려갖고 있죠. 해동검도가 옛날에 저 뭐야 화랑이고 싸우랍이고 그 다음에 뭐 또 고구려의 선비인가 뭔가 하는 그런 단체가 있어요. 전통 무술을 배우는. 예? 그런 기술들이 내려왔어, 안 내려왔어? 안 내려왔어요. 다 사라졌어. 왜?
후손들한테 안 가르쳐.
예? 저것끼리 했어. 그 연각이야, 그게. 예? 깨달은 자들끼리만 소통을 하니까 이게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깨달은 자가 갑자기 사라지면 그게 밑으로 안 내려오는 거야. 그런 상태를 이야기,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런 상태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보살은 행도예요. 행도. 행도 그러면은, 아, 우리 저, 뭐야. 아재 이름이 행도라. 말하기가 그런데. <laughs> 행도 그러면, 예? 말대로 행해요. 뭐를? 도를. 아이, 길 가다가 도를 아십니까? 만나봤어? 예? <laughs> 그런 도 말고. 도, 내가 예전에도 한번 말한 적이 있습니다만, 도라고 하는 거는 뭡니까?
길이에요. 길은 돈 받고 지나갑니까? 돈을 줘야 지나가? 옛날에는 돈 주고 지나가는 길이 있었지만 지금은 길이라고 하는 거는, 예? 누가 지나가요? 누구나입니다. 사람이 되었던, 짐승이 되었던, 차가 되었던, 기차가 되었던, 뭐가 되었던, 누구나, 아무나, 아무나, 누구나 아무나 지나가는 게 길이죠. 그래서 이거 누구나 아무나를 합치면 뭐가 됩니까? 모두가 됩니다. 이해됩니까? 길이라고 하는 거는, 도라고 하는 거는 아무나 갈 수 있고 누구나 갈 수 있는 거야. 언제든 갈 수 있고, 그죠? 그래서 모두가 되는 거야. 그래서 도를 행한다라고 했을 때, 예? 길을 간다가 아니라 모두가 같이 가는 거야. 이거를 대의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고 도의라고도 할 수가 있고 통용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 일상이라고 뭐든 다 돼요. 도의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봐봐. 도둑질을 하면 돼, 안 돼? 욕을 하면 돼, 안 돼? 예? 저 사람 째려보면 돼, 안 돼? 불쌍한 사람이 있으면 도와줘야 돼, 안 도와줘야 돼? 그죠? 왜냐하면 나는 저 사람 안 도와줄래 해도 통상적으로 모든 사람이 생각을 했을 때 그렇잖아 라고 하는 거 있죠? 그래서 삼국지에서 유비가, 예? 산적이 되려고 한 거를 제갈량이 있었는가 모르겠는데 말렸어. 가난해도, 예? 그냥 녹봉 받아 먹고 살아 있으라. 나중에 산적하던 놈이 도둑질 하던 놈이 임금이 될 수는 없다. 예? 도의가 안 맞는다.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든 돈을 벌어서 줄 테니까, 예? 당신은 거기에 있으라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삼국지인지 어딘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임금이 반드시 보살은 행을, 그러니까 실천하는 사람은 생각을 해요. 이게 도의 길에 맞는지 안 맞는지. 알겠습니까? 그걸 행도심이라고 합니다. 내가 뭐 하기 전에 아이고 급하니까 해버리죠. 근데 급하니까 해버렸는데 저 사람한테 피해줬지. 그러니 하면 돼, 안 돼요? 그러니까 뭔가를 하기 움직이기 전에 도에, 도입니다. 그 뭐 도를 아십니까 하는 그 이상한 그런 도 말고, 예? 뭐 아무나 누구나가 같이 지나갈 수 있는 그 도에 맞는가 안 맞는가 하는 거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을 뭐라고요? 보살이라고 하고 그것을 행도심이라고 합니다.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자비잖아, 자비. 자비가 뭔 것 같아요? 예? 뭐라고요? 박수 좀 쳐줘봐. 뒤에 안 들렸어. 사랑 자자에 슬플 비자예요. 예? 사랑하니까 슬픈 거야. 이상하지요? 사랑하니까 이뻐야 되는데, 예? 사랑하니까 즐거워야 되는데, 사랑하는 사람은 즐겁잖아, 유쾌하잖아. 근데 사랑하는데 슬퍼. 자비라고 하는 마음은, 예? 사랑 자자에 슬플 비자예요. 사랑하는데 슬픈 경우가 어떤 경우야? 살다 보면 누가 누를 바라볼 때? 예? 부모가 자식을 바라볼 때. 예? 부모가 자식을 바라볼 때 사랑하지만 슬픕니다. 왜? 이 험난한 세상을 쟤는 살아야 되니까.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쟤는 그것을 극복하고 살아야 되니까. 부모로서 아무것도 해주는 거 없지만 그래도 살아야 되니까. 어떤 세상을? 사바세계 괴로운 세상을. 그래서 사랑하니까 쳐다보니까 슬픈 거야. 이 자비심에는, 예? 자비심에는 이 아까 행도 그랬지요? 도의 그런 게 있어 없어? 예? 있어요 없어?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있다 손 들어봐봐.
예? 아, 손절을 하니까 그러니까. 자비심에는 도의가 있다. 없다. 모르겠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부산에 내 아버지가 꿈에 내가 나왔어요. 이야기해 준 적이 있어. 아버지를 한참 미워할 때요. 근데 내가 어느 날 꿈에 겨울에 잠바를 입고 손에 식칼을 들고 피가 묻었고 피가 묻어서 왔더래. 그래서 아버지가 니 무슨 일이고 왜 그랬노 안 물어보고 칼 이리 주라, 옷 벗어주라. 너는 다락방에 숨어 있으라. 내가 가서 자수할게. 그랬대. 그런 아버지가 있을 것 같습니까? 없을 것 같습니까? 불이 났어요. 아기가 거기에 있어. 그죠? 뜨겁지요? 신경도 안 쓰고 불길 속으로 들어가는 엄마가 있을 것 같습니까? 없을 것 같습니까? 예? 있지요? 친구가 불길에 있어. 들어갈 확률이 높겠습니까? 자식이 불길에 있어. 들어갈 확률이 높겠습니까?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는 이유가 없어요. 이러니까 도와줘야 된다, 이러니까 해줘야 된다 하는 게 없어. 그냥 자식이니까 해주는 거야. 부부에 있죠? 부부간의 사랑, 형제간의 사랑, 친구간의 우정, 동정심, 이런 것들은 이유가 있어요. 근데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 부처님이 중생을 사랑하는 마음에 이유가 없어. 무조건 도와줘야 되는 거야. 예? 그 도와준다고 해서 막 다 준다 그런 표현 아닙니다. 예? 올바르게 클 수 있도록 지켜봐 줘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혼내기도 하고, 때로는 타이르기도 하고, 때로는 같이 웃고 같이 울고 하면서, 그지요? 망구 어린 양 받아주는 게 자비가 아닙니다. 예? 부처님이 라후라를 대했듯이 자비라고 그래서 한도 끝도 없이 그냥 오냐오냐 받아주는 게 자비라고 <laughs> 생각하는데 그거는 자식을 망치는 거야. 그래요, 안 그래요? 옛날에 회초리 들었어, 안 들었어? 그런 거 보면은 막 애들 회초리로 때려놓고 밤에 부모가, 예? 막 더 울어, 안 울어? 맞은 놈은 씩씩거리고 그냥 자는데 부모는 잠을 못 자고 있죠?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그냥 들어주는 거 다 들어주고 해주고 다 해주고 그런 게 아니라 불쌍하게 여기기 때문에 회초리를 들 때도 있고 밥을 차려줄 때도 있고 이유가 없지요. 그게 잘 모릅니다. 부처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부처의 마음이 그러하다라고. 도덕이랑은 틀립니다. 자비는. 예? 사랑이랑도 틀립니다. 알겠습니까? 사랑이랑은 틀립니다. 도덕적으로 이렇게 해 저렇게 해랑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비라고 합니다. 이유 없이 사랑의 빛이 내리는 거예요. 예? 친구 관계가 되었던 부부 관계가 되었던 형제 관계가 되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부모 자식 간에는 부처님과 중생들 간에는 그런 게 없어요. 여기까지.